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따라라란따. 어, 야, 나 신발 벗어야지, 어머. 와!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는 라푼젤의 러브하우스. <laughs> 빨래를 하고 계시네요.
아니, 배추를 안 사온 거야. 아, 진짜 고기를 사왔는데 배추를 안 사면 어쩌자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웃겨. 오, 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한 번도 안 해봤어.
맞는 듯? 나도 안 해봤다.
맞겠지?
<laughs> 진짜 대박! 짠, 그녀의 사육 시작. 와우. 오! <laughs>
신혼여행 갔다 왔어요.
와.
덕분에 잘 다녀왔어요.
진짜 대박이야. 감사합니다. 와. 자, 이제 먹어봅시다.
감사합니다. 피자.
와우. 자, 짠.
어, 진짜 너무 없다.
어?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음.
음. 아, 지금 와인을 먹어가지고 살짝 알딸딸한데 라푼젤이가 준 선물 한번 풀어볼게요. <laughs> 짜잔! 짠, 짠. 어, 좀 잘 나와볼래? <gasps> 너무 예쁘다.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감사해요. 안 그래도 지갑이 헐어 있었거든요.
지갑 아직도 그거 써?
어, 내 지갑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바꿔야겠다 하고 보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쓰는 지갑은 이거 아페쎄 이건데 이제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떡이에요?
네.
딸기예요?
아우! 아우!
코코고요?
<laughs> 잔든해. <laughs> 되나? 이 차 짠. <laughs> 아, 나 저런 안무였어. 안 올라네. 다 풀렸네.
거기 이게 나왔어.
아, 이거 나왔어?
응, 그리고 트와이스 나왔는데 근데 저게 나오더라고.
어. 맞춰보자.
너의 사랑스러운 난난나.
한다.
<laughs> 너의 주문에 면면해. 모르겠다.
삼 차 시도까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려줄게.
어.
쓰리,
Two, one.
원, go.
너의 주문에 명령해.
어.
I'm a feel.
뭐 끝이야?
그만해. 너의 사랑스러운 눈빛에.
응.
아니야?
아니야.
<laughs> 벌써 입, 짧, 입, 입 짧은 햇님이 먹었어요, 지금.
어, 먹었다 이거. <laughs> 봐봐.
<laughs>
여기까지 꼭 감기네까지.
이런 노래를 어떻게 계속 찾는 거야? <laughs> 가사가 안 들리는 노래를.
제보, 제보 같나?
아, 제보 맞나? 그녀의 삼 차 사육. 와, 씨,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홈런볼 진짜 대박이다. 음!
인간의 한계를 경험하고 계신, 하루에 고구마를 한 개씩 먹는다는 고구마 색깔 옷을 입은 한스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황운고구마거든요.
조금씩 힘이 빠지고 있죠?
나중에 되면 팔에 힘이 없어서 이렇게 합니다.
아니, 어떻게 저걸 세 시간 동안 했는데. 근데 진짜 웃긴 거는 이 운동을 하면서도 안경을 벗지 않는다는 거예요. <laughs> 그, 응.
안경을 벗는 게 아닙니다. 지워야 돼요.
아, 맞다, 맞다. 지워야지.
문신이라서.
클렌징 오일로 지워야 돼요. 맞아요. 좀 더 그루브 있게. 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 어, 그치, 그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아, 너무 힘들어.
벌써. <laughs> 아, 어떡해. 슈르 처음 줘봐.
아, 진짜요?
아, 너무 잘 먹는다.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음, 너무 예뻐.
이렇게 포도 빨개졌어.
동기화. 동기화 됐어, 동기화. 오! 어, 귀여워. 어떡하니.
안 보는 척.
갑자기 그루밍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아이고.
Let's go spend some night. I'm getting close to
거침없이 달려 안개 걸쳐 뿌연 연기를 뿜어 항상 행복해 보여. 매일 뜨는 아침 해를 보면 세상 깨닫고 돌아올 때까지 oh yeah.
One, one, uh-oh. 슬랩 슬랩. 감사합니다.
Make some noise for Futuristic Sweater.
나도 오늘 찍으려고 계속 아 언제 하다가 집에서 도저히 안 하겠더라고 이거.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집에서 아, 절대 안 돼, 알죠?
집에서 안 돼, 절대 안 돼.
이왕 온 김에 오늘 올립시다.
그럽시다.
내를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 싫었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이것도 춤 연습이니까 그죠?
맞아. 몸 푸는 거지 뭐.
어, 몸 푸는 거, 우리 몸 푸는 거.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그냥 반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I'm getting silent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세 번 하고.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걸어. 머리 어깨 무릎 다 힙해. 네가 뭐라든 간에 Respect you. 네가 뭘 하든 간에 She's crazy. 따끈따끈해 그 관심이 따끈따끈해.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걸어. 머리 어깨 무릎 다 내가 아는 머리 어깨 무릎.
오늘은 밀실남녀 마지막 촬영이거든요. 하, 진짜 한스 늦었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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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녕.
십사 분 늦었네요.
에?
님 몇 분 늦었습니까?
십 분이요.
십 분이요?
<laughs>
막차인데 막장이지. 머리 잘랐습니다. 바보 같습니까?
아, 그러네요. 네, 저도 머리 잘랐어요.
어, 님, 님도 약간 빙, 빙구 같은데 서로 빙구 컨셉인가?
<laughs> 우리 오- 아니 오늘 막 막차인데 둘 다 빙고예요.
한번 한번 봅시다. 오늘 둘 다 자대로 이렇게 찡 이렇게 잘랐네요.
잉. 네, 아 귀엽다.
앞머리 왜 이렇게 잘랐지?
한스는요? 왜 어쩌다가 이렇게 잘랐어요?
어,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평소대로 잘라주세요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아, 정인머리를 해달라 했었어야 됐는데.
아, 아 그러니까 헤헤헤 헤헤헤 헤헤 헤헤.
아, 이게 뽕 다 뽑는다 이거죠. 오늘 마지막이니까.
그쵸. 어.
아, 오늘 뭐 근데 파티 뭐 한답니까? 와우에서?
파티? 어, 파티 안 해줘?
네.
맞아. 마지막에 때 막 약간 케이크 막 이런 거 하고 막 선물 주고 막 안 해요?
음, 맞아. 와, 진짜 너무 아무리 직원이라도 이거 막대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야, 진짜 내가 와우에서 몇 년 있었는데, 한스도 몇 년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이제 밀실 안에서 마지막인데, 그러네.
이 마지막 밀실이 되겠구만. 응? 이거 밀실남이 끝나면 이거 벽 다 뭐 어떡할 거예요?
응.
버릴 거예요? 이거 버릴 거면 저 주세요. 저 이, 그대로 이어서 <laughs> 제 채널에 밀실남녀 시즌 투 해가지고 해버리게.
아, 본인이?
<laughs> 어, 근데 왜 낯빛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여기, 응.
님은 왜 이렇게 화사한데 난 왜 이렇게 <laughs> 낯빛이 안 좋습니까?
응?
아, 제가 요요가 심하게 와가지고 네, 다시 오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아, 자, 지금 팔 킬로그램 빼고 <laughs> 다시 오 킬로그램.
네.
아, 그 정도면 진짜 안 온 거예요, 한스. 어.
아, 그래요?
보통 팔 킬로그램면은 십육 킬로그램 요가 오는데, 오 킬로그램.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삼 킬로그램 이득 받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득. 어, 어.
네. 지금 똥 못 싸고 똥, 똥 말아가지고 좀 이런 것 같은데?
어, 똥 싸면 이제 또 일 킬로그램 빠짐.
아, 그래요?
어, 그치.
음.
우리 또 마지막 촬영.
마지막 촬영 화이팅!
화이팅! 이제 바가지 앞머리들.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본인이 잘랐어요?
네.
나는 미용사 잘랐는데 왜 이렇지?
어.
이거 안에 불닭 불닭 소스 넣었죠?
와우.
<laughs> 이거 안에.
반납하셔야 돼요.
예.
아, 그래?
<laughs> 총알 보세요.
아, 지금 아직 두 팀 다 남았으니까.
아, 아.
이거 하나 드세요.
응.
어, 네.
아, 감사합니다.
또 우리보다도 여기 앞에 있는 또 제작진 분들이 더 고생했거든요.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고생했고 다음 프로그램 때 봅시다. 다음 촬영 일정 다음 주인가요?
어, 다음 촬영 일정 빨리 연락을 주시고요.
네.
상희 작가님 빨리, 빨리 연락 주세요.
네.
에?
네.
왜 연락 안 주시지?
그 연락 연락이 없어.
어.
자, 일단 하나, 둘, 셋.
빨리 불러봅시다. 어. 둘, 셋. 아,
아, 콧물이 나왔는데 괜찮아? <laughs> 쓸 수 있어요 이거?
아!
아!
아?
<laughs>
야, 이 노란?
아, 노란 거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감기 걸렸어.
네, 고생했어요.
어, 한스 고생했고.
아, 잘 살아.
그래도 이제 우리 어?
시집 가야지 이제.
그 니도 이제 가야지.
어, 이제 이 집 그만하고 시집 가야지. 나도 장가 가야지 이제.
니도 어 장 가야지.
어.
여러분 사랑해요.
고생했습니다. 케이크 회수.
수고하셨습니다. 케이크 주시고요.
아, 자, 아, 끝까지.
아 진짜 씨. 아 나 진짜. 와. <laughs>
삼 년간의 그 그걸 받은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이천 원짜리 꽃으로.
<laughs> 이전 잘 좋게.
이천 원짜리 꽃으로. 그래도
저 계약서
음.
또 헤일리 채널에서 또 이렇게 헤일리를 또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아, 그쵸, 그쵸,
부동산
행복합니까?
그쵸, 그쵸.
부동산 갔다 와야 했거든요.
정말 행복하죠. 저를 계속 볼 수 있고 또 한스 채널 가면은 또 한스
네.
팩스로 보내달라고.
계속 볼 수 있고.
저 제 채널 안 오셔도 돼요.
지금 원본을?
헤일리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부동산에 원래 보관돼 있
어, 저.
저, 저, 저기요.
집주인하고 부동산에서.
이게, 이게 진심이 아니니까 이렇게 트름하는 거야, 계속. <laughs> 이게, 어? 어, 진심이 아니니까.
한스 구독!
<laughs>
헤일리 필요 없어! 난 내 카메라 여기 있다는 거.
그치, 그치. 안녕.